대한민국 해군의 잠수함 전력은 꾸준한 발전과 함께 세계적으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RB Review에서는 한국 해군의 전략 잠수함 중 하나인 ROKS 한재민함 에스에스 백육십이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잠수함은 최신 기술과 은밀성을 기반으로 대한민국의 해상방어 능력을 한 단계 더 강화하는 중요한 전력 자산으로 평가됩니다. 한재민함은 장보고 삼 배치 이 계획의 연장선상에서 개발된 모델로 기존 잠수함보다 더 향상된 작전 능력과 탁월한 생존성을 갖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 해군이 추구하는 미래 해양 전략의 핵심적인 방향성을 그대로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ROKS 한재민함은 AIP 시스템과 고효율 배터리 구성으로 장시간 잠항이 가능하며 기존 디젤 잠수함보다 훨씬 은밀한 환경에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도의 잠항 능력은 주변국의 감시망을 피하면서도 장시간 임무 수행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매우 큰 의미를 갖습니다. 특히 한국과 같은 해양 안보 환경에서는 이러한 장시간 잠항 능력이 매우 중요하며 실전 환경에서 큰 전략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또한 최첨단 음향 신호 관리 기술을 적용하여 적의 소나 탐지 확률을 크게 감소시켜 고도의 생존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무장 구성 역시 뛰어납니다. 한재민함은 최신형 중어뢰와 장거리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으며 필요시 수중에서 대지 공격 능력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한국 해군이 기술적으로 발전시키고 있는 잠대지 미사일 체계 역시 적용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잠수함 자체가 하나의 종합 공격 플랫폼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하고 강력한 무장은 단순한 해상 방어뿐 아니라 전략적 억제력까지 제공합니다. 주변 잠재적 위협에 대한 효과적인 대응이 가능하며 해양 주권 수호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승조원 운영 환경 역시 개선되어 장시간 작전에도 적합한 쾌적한 공간과 첨단 자동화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이는 승조원의 피로도를 줄이고 임무 수행 능력을 더욱 향상시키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자동화 시스템의 확대로 인해 불필요한 인력 소모를 줄이고 효율적인 임무 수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러한 인적 요소 강화는 현대 잠수함의 설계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으로 평가됩니다. ROKS 한재민함은 단순히 하나의 잠수함이 아니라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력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방대한 해양 영역을 방어하고 적의 위협을 억제하며 한국의 군사적 자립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자산입니다. 지역 안보 환경이 복잡해지는 상황에서 이러한 차세대 잠수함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으며 대한민국 해군은 지속적인 기술 연구와 발전을 통해 해상방위 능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RB Review에서는 앞으로도 한국 해군의 다양한 전력 자산과 최신 무기 시스템을 더 자세하게 소개할 예정입니다. ROKS 한재민함 에스에스 백육십이 등 한국 해군의 강력한 잠수함 전력의 핵심적인 부분을 담당하고 있으며 그 성능과 전략적 가치는 앞으로도 계속 주목받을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 잠수함이 한국 해군의 미래를 어떻게 이끌어 갈지 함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